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미국 간판 프로그램 진행자가 최근 코리아타운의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자신의 SNS에 대놓고 너무 맛있다, 뭔데 이렇게 맛있냐며 돈 안 받고 한식의 특별함을 홍보해 동료 스타들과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무도 안 시켰는데 한식 홍보대사를 하고 있는 이 인물은 바로 SNL로 유명세를 얻고 현재는 자신의 이름을 걸고 쇼를 진행하며 남녀노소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지미 팰런입니다. 미국 등지에서 화제가 된다, 인기가 뜨겁다 하는 메이저 유명인들은 거의 모두 그의 쇼에 출연하기 때문에 최근 몇 년간은 BTS, 봉준호, 블랙핑크 등 한국 셀럽들도 그의 쇼에서 종종 만나볼 수 있었죠. 이렇듯 각 분야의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유명 스타들과 방송을 함께하는 데다가 무난한 진행력으로 넓은 팬층을 자랑해 미국 심야 토크쇼 시청률도 최상위, top tier 호스트 중에서도 가장 많은 트위터 팔로워 수를 자랑합니다. 그런 만큼 영향력도 큰 지미 팰런이 최근 인스타그램, 트위터, 각종 SNS에 어젯밤 코리아타운에서의 식사 놀랍습니다. 한국 바비큐를 먹으면 대체 뭔데 이렇게 맛있지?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비결은 그 재료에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라며 대놓고 공짜로 한식 홍보대사 같은 사진들을 올린 것인데요. 그의 해시태그를 보니 그는 코로나 시기에 줄어든 매출로 힘겨울 맛있고 정직한 동네 식당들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이러한 메시지를 공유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미나리의 귀여운 아역배우 앨런 킴 역시 인스타그램에 와우, 한국 음식 예 라는 멘트와 군침을 흘리는 이모티콘으로 공감을 보냈으며 또한 그의 팬들 역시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한국 음식을 아직 안 먹어본 이들에겐 무슨 메뉴를 추천하시나요? 비빔밥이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꼭 가서 먹어볼게요. Oh my god, 저도 K-food 너무 좋아해요. S, BTS의 영향인가요? 등 즉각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보냈습니다. BTS에게 영향을 받은 거냐는 댓글의 추측처럼 지미 팰런은 개인적으로도 방탄소년단의 팬임을 드러내며 BTS를 응원하고 축하해왔으며 함께 방송한 적이 많은 만큼 친분도 있는데요. 2020년에는 방탄소년단이 워낙 여러 차례 세계의 주목을 받은 만큼 지미 팰런 쇼에서는 아예 BTS 위크를 진행해 일주일간 NBC 채널의 황금 시간대가 BTS의 퍼포먼스로 도배되는 시기도 있었죠. 정말로 소상공인을 응원하자는 지미 팰런의 메시지도 BTS의 선한 영향력에서 비롯된 건지 약간은 궁금해지네요. 하지만 미국 대표 TV쇼 진행자들 중 한국 음식에 푹 빠진 것은 비단 지미 팰런뿐이 아니라는데요. NBC의 간판이 지미 팰런쇼라면 ABC에는 지미 키멜 라이브가 있죠. 지미 키멜은 미국 심야 토크쇼 중 가장 오랫동안 진행을 맡은 MC 중 하나이며 많은 팬층을 지니고 있지만 자극적이고 때때로 선을 넘는 농담으로 호불호가 심한 코미디언이자 MC입니다.
때때로 민감할 수 있는 문화 요소까지 코미디의 대상으로 삼고 다소 공격적인 농담을 하기도 해 비판을 받을 정도로 부정적인 농담을 위주로 하는 인물인데요. 하지만 지미 키멜 라이브에서는 유명 셰프 크리스 셰퍼드가 출연한 당시 염소고기를 활용한 퓨전 쌀떡볶이를 먹고는 장난기가 싹 사라져버렸는데요. 그는 정색하며 진심으로 정말 완전 맛있다라고 칭찬 일색하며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함께 지미 키멜 라이브에서 사이드킥 역할을 하는 기예르모 역시 이거 정말 맛있네요 라며 엔딩 장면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떡볶이만 먹는 모습이 화면에 잡혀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헐리우드 톱스타들과 제작진들 그리고 유명 요리 평론가들 역시 LA의 코리아타운에 가면 각자 줄을 서서 먹는 단골집들이 있다고 합니다. 일례로 금수저 톱모델 중 한 명 카일리 제너도 남자친구와 함께 LA의 한국 식당에서 데이트를 자주 즐기는 모습이 파파라치들에게 딱 걸리기도 했었는데요. LA 베버리 힐즈 인근의 한국식 바비큐 식당 등에서 특히 종종 포착되었으며 갈비나 불고기를 주로 주문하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한식을 맛있게 먹었는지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식당에서 나온다는 파파라치들의 후문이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또한 어쩐지 마무리까지 한국식으로 남자친구는 이쑤시개를 하나 문 채로 카일리 제너는 후식 사탕 등을 들고 나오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어쩐지 정겨운데요. 또한 메간 폭스는 곰탕과 김치를 좋아한다고 밝혔고 LA 한인타운에 자주 가서 한국 음식을 먹는다고 말한 바 있죠. 그녀는 감기에 걸리면 김치와 함께 곰탕을 즐긴다고 하는데요. 매운 것을 좋아해서 김치도 사랑하고 고추장도 최고라고 생각한다는 발언을 한 적이 있죠. 또한 음식 비평가 최초로 퓰리처상을 받았던 고인 조나단 골드 역시 LA 지역 최고 맛집으로 간장게장, 설렁탕, 갈비찜, 퓨전 한식, 코리안 바베큐 등을 주력으로 하는 한국 음식점 5곳을 강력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배우이자 톱 모델인 헤더 그레이엄 역시 한국인 지인들과의 친분 덕분인지 과거 한국의 맛을 알아보는 다큐멘터리 김치 연대기 등에 출연해 한국 음식에 대한 찐 애정을 드러난 바 있으며 LA 유명 한식당에 가면 그 외에도 다양한 톱 배우들의 인증사진과 추천 후기들이 걸려있기도 합니다. 팬데믹으로 소상공인분들에게는 특히나 쉽지 않은 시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헐리우드 스타들마저 홀려버려 저절로 응원하게 만든 한식의 매력. 머지않아 일상을 되찾으면 이런 한국의 맛이 우리 소상공인분들에게도 더욱 힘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